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성경으로는 신약 백칠십사 쪽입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에덴 동산에는 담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담이 필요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불신하여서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후에 사람들은 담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과 담을 쌓기 시작했고요. 이웃과 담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아담의 아들 가인은 동생 아벨을 죽이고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떠난 다음에 했던 일 중에 대표적인 일들이 바로 성을 쌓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이때부터 사람들은 담을 쌓는 일을 굉장히 당연시하듯 했습니다. 하나님과 담을 쌓고 살았고 이웃과 담을 쌓고 지내는 것이 일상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담을 쌓는 것이 교회에서조차도 그런 담을 쌓고 있다는 것이죠. 교회는 담을 쌓는 곳이 아니라 교회는 담을 허무는 곳입니다. 하나님과 막혀졌던 담을 허무는 곳이고 이웃과 화목하지 못하게 했던 담을 허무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죠. 예수님께서 죄로 인해서 쌓여진 담을 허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서 담을 허무셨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 보니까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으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주셨던 말씀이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셨던 일들이 바로 담을 허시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고 또 화목하게 한 일을 우리로 하여금 하게 하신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헐어버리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예수님은 이웃과도 우리가 화목하게 하는 그런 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이 교회는 예수님이 주인이시니까 예수님의 주인 되신 교회는 담을 쌓는 곳이 아니라 담을 허무는 곳이어야 됩니다. 교회는 담을 허물고 하나님께로 가는 다리를 놓는 장소여야 됩니다. 교회는 담을 허물고 이웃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는 장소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가 이런 곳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서 친구라고 부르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너희를 친구라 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좋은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좋은 친구가 되어주셔서 큰 사랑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를 위해서 목숨까지 주신 그런 사랑이었습니다. 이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습니다. 이것보다 더 놀라운 사랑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사랑이 중간에 멈추느냐? 중간에 멈추는 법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끝까지 사랑하신 그런 사랑이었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장 일 절에 보니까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뭐뭐 때문에 사랑한다고 하지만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죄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의로운 사람이 되어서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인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죄인의 자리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연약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에 보니까 우리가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우리가 아직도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조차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사랑을 보여주신 겁니다. 우리 모두를 위해서 목숨까지 내주신 분이죠.
그리고 우리를 향해서 친구라고 부르시면서, 너희를 친구라고 부르시면서 우리의 좋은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좋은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좋으신 친구, 좋은 친구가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 길이 되어 주셨고, 좋은 친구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힘이 되어 주셨으며, 좋은 친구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위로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좋은 친구이신 예수님과 가까워지는 것, 우리의 좋은 친구이신 예수님과 가까워지는 것은 이것은 놀라운 축복이며 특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으신 친구와 우리가 가까워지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지요. 어떻게 가까워집니까? 좋으신 친구와 시간을 많이 갖는 겁니다. 주님과의 둘만의 시간을 많이 갖도록 노력을 하는 거죠. 사도 요한은 복음서를 쓰면서 자기를 소개하기를 예수님이 사랑하는 자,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자, 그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죠. 예수님과 아주 친밀한 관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도 적어도 이렇게 요한이 고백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자라고 하는 그런 친밀한 관계를 맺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님과의 함께하는 그런 시간, 둘만의 그 시간을 갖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됩니다. 시편 육십이 편 일 편에 보니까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라고 했지요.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조용한 시간을 우리가 가져야 되고요. 그 시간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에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시고 또 그 시간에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시간, 그런 시간이 우리 가운데 주어져야 되죠. 근데 그 시간은 결코 낭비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은 낭비의 시간이 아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은 지혜로운 투자이며 열매를 얻는 투자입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 우리 인생에서 풍성한 수확을 얻게 되는 거죠. 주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 속에서 말씀을 읽으시고 그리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수요 예배 시간에 제가 성경이 주는 유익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전하면서 어, 우리 이십오 년도에는, 다가오는 이십오 년도에는 우리 온 교우가 성경 오십 도 가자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성경 오십 도 가자. 한 분이 오십 도 가자는 말이 아니라 덕산반석교회 우리 성도님들이 다 같이 오십 독을 하자는 거예요. 저는 십분의 일은 해야 되겠죠. 뭐 제가 오 독을 하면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한 이 독씩만 해도, 집사님들 이 독, 일 독씩만 해도, 아이 목사님 무슨 말씀이세요? 집사, 집사라고 좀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우리도 오 독 할 수 있고 이 독 할 수 있어요. 그렇게 이제 하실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하시게 되면 어떨까요? 우리 교회가 오십 독 아니라 백 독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오십 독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어, 올해 올 초에, 어, 이제 두 분의 성도님들이 저한테 목사님 제가 성경 통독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고, 어, 말씀을 하셨고, 지난주에는 한 분이 성경 통독 이제 일독하셨다고 감상 예물을 드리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분은 거의 이제 끝나는 거로 제가 이제 알고 있는데요. 어, 이분들이 시간이 남아 돌아서 성경을 읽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인데, 어, 그런 바쁜 시간 속에서도 시간을 내어서 성경을 가까이 했다는 것은 칭찬받을 만한 일입니다. 칭찬해 줄 만한 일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함께 그 일을 하자는 거예요. 성경을 한번 읽어봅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독했습니다 하면 일독, 제가 일독하면 그, 그러면 이독이 되는 거고, 그래서 성경 오십 독, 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오십 독을 좀 이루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아, 성경을 읽는 것은 지혜로운 투자입니다. 영적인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투자이며 예수님과 가까워지는 그런 투자입니다. 그런 계기가 되는 것이요. 그러므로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런 시간 속에서 말씀을 읽으시고 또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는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과 친구가 되는 통로입니다. 우리는 대화하면서 가까워지죠. 대화하면서 가까워집니다. 근데 이 대화에는 단계가 있어요. 처음에 우리가 사람 만나면 일반적인 대화를 하잖아요. 날씨, 취미 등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조금 더 가까워지면 우리의 생각이나 느낌을 이야기를 하죠. 나의 꿈이 무엇인지, 나의 실수가 무엇인지, 내가 지금 무엇에 대해서 절망하고 있는지, 나의 역점과 부족함에 대해서도 편안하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 다음 단계가 있는데 그 다음 단계는 말이 필요가 없어요. 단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친밀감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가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가 되어서 상대방이 느끼는 것을 똑같이 느끼게 되는, 느끼게 되고 느끼는 것을 함께 행동하게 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 생활을 통하여서 그와 같은 단계까지 가는 거죠. 함께 있는 것만으로 주님이 느껴지고 주님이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알고 행동하게 되는 것. 그렇게 되기까지 우리의 기도 생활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또 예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십사 절 말씀 가운데 보니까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 예수님께서 명하신 것이 뭡니까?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명하신 것 서로 사랑하는 것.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처럼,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처럼 사랑을 흘려보내는 겁니다. 여러분 종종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어떤 학교에서 한 학생이 뇌종양에 이제 걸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머리를 다 빠지게 되었는데 그때 한 친구가 이 자기 아픈 친구의 아픔을 함께 느끼고자 어떤 일을 했는가 하면 자기 머리를 다 밀고 온 거예요. 그 모습을 보았던 이제 그 반의 다른 친구들도 어떻게 했습니까? 다 머리를 밀은 거예요. 머리가 하나도 없는 거죠.
그런, 그런 사랑을 이제 보여주게 된 겁니다. 그리고 뇌종양에 걸렸던 학생은 의사가 놀라워할 정도로 회복의 속도가 빨랐다고 합니다. 왜? 사랑이 그 가운데 보여졌기 때문에 그렇죠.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어, 이것이니라. 내가 너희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고 사랑함을 통하여서 주님과 더욱더 가까워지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좋으신 친구이신 예수님과 가까워지는 것은 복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그동안 쌓아 올렸던 담들을 허물 수 있는 유일하신 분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진 담을 허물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며, 또한 예수님은 이웃과의 막힌 담을 허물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웃과 담을 쌓았는데 그 담을 허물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행복을 위해서 오셨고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담을 허무십니다. 우리가 힘들 때 찾아오셨고 우리가 어려울 때 오셔서 위로해 주십니다. 절망 속에 있을 때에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 분입니다. 우리의 좋은 친구가 되신 분이죠. 그래서 그 좋으신 친구와 함께하는 것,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 복이 되게 되는 겁니다. 영상을 좀 준비해 주세요. 어, 제가 노래가사 하나를 좀 들려드릴게요. 네가 만약 괴로울 때면 내가 위로해 줄게. 네가 만약 서러울 때면 내가 어, 눈물이 되리. 어두운 밤 험한 길 걸을 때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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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등불이 되리. 허전하고 쓸쓸할 때 내가 너의 벗 되리라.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요. 나는 너의 친구요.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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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기쁨이요. 제가 이거 노래를 불러드렸으면 저 좋아할 텐데 저 유명하신 분이 노래를 불러드릴 거예요. 이 곡은 여러분이라고 하는 노래입니다. 윤복희 권사님께서 부르신 노래이죠. 근데 이 곡은 대중가요이기 이전에 가스펠이었습니다. 복음성가였습니다. 한 개의 신앙 고백에 담겨진 노래였습니다. 아, 윤복희, 윤복희 권사님께서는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고속도로에서 교통사고를 당하셨어요. 그것을 계기가 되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신 분인데요. 어, 돌아오고 나서 천구백칠십구 년, 삼 년 후에 어, 이 곡을 만드셨습니다. 이 곡으로 어, 서울국제가요제에서 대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곡에는 탄생한 이 곡이 나온 그런 스토리가 있습니다. 윤복희 권사님의 간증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어, 그 간증을 이 시간 잠시 어, 이렇게 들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년도에 제가 갑자기 쓰러진 적이 있었어요. 갑자기 쓰러진 적이 있어가지고 십이월 달이었는데 눈을 떠보니까 제가 고려병원 응급실 얼음 위에 누워있는 거예요. 십이월 달에 얼음 위에 얼음이 막 줄줄줄줄 와서 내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얼음 위에 갖고 주님, 저 어떡하죠? 왜냐하면요, 제가 쓰러지기 전에 어, 제가 모든 걸 다 누구에게 줬어요. 그러니까 제가 병원에서 퇴원을 하려면은 돈을 내야 될 텐데 제가 돈을 퇴원할 때 낼 수 있는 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어, 그래갖고 그것도 그렇지만 또 퇴원을 해도 갈 수 있는 집까지 주어서 갈 수 있는 집도 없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와, 아버지 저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 그랬더니 주님께서 옥희야, 너 외롭냐? 내가 너 위로해 줄게. 응? 너 서럽냐? 내가 너의 눈물이 될게. 어두운 밤 험한 길을 걸을 때 내가 너의 등불이 될게. 허전하고 쓸쓸할 때 내가 너의 불이 될 거야. 하시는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 이 순간에도 이 시간에도 남녀노소 불문하고 주님은 일대일로 여러분을 알고 계세요. 일대일로. 여러분의 아픈 곳, 슬픈 곳, 기쁜 곳까지 모든 것을 알고 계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초면에 네가 만약 이렇게 반말하는 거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응, 주여. 어. 주님께서 하시는 말이에요. 네가 외로울 때 내가 저 아니에요. 주님 스스로 당신이 내가 너 위로해 줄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이 시간에도 이 순간에도 말씀하세요. 네가 만약 외로울 때에 내가 너를 위로해 줄게. 네가 만약 방황하고 서러울 때야 내가 너의 눈물이 되리. 어두운 밤 험한 길 너 걸을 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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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등불이 되리.
영어 가사가 원래 먼저 만들어졌어요. 영어 가사는 이래요. When you walk through a cloudy day, 네가 앞이 안 보이는 길을 걸어가고 있나? I'll be the one to be your king. 내가 너의 지팡이니까 나만 잡고 따라와라. When you need someone to share your love, 네가 사랑을 나눠야 할 그 사람이 필요하니? I'll be the one to be your love. 내가 바로 그 사랑이야. So smile and look at me. 그러니 웃고 나를 봐라. I'll tell you what. 너는 내게 가르쳐줄게. Everybody's passing through this way. 누구나 다 이 길을 한 번은 걸어가. So have faith. 그러니 나를 믿고 and be tall, 어깨를 펴. You can't stop now. 너 여기서 멈추면 안 된다. Now is the start. 지금이 시작이고 and this is the way. 이 길로 가야 되고 and the only way. 이 길 하나밖에 없어. We've got to march and go to a high up there. 나의 손을 잡아라. 이 험한 세상을 같이 걸어서 올라가자. 왜냐하면 He is the start and He is the way and only way. 나의 아버지는 시작이요 길이요 진리이시다 하시는 말씀을 하셨어요. When you walk through the cloudy days, and he said, I'll be the one to be your king. When you need someone to share your love, oh, he said, I'll be the one to be your So smile and look at me. I, I tell you what. Every, every, everybody's passing through this way. Listen and be told you can't stop. Now is the star that sets way and only way. We've got to rise, God to a higher plane. He is the star, and he is the way, and only way. 나는 너의 영원한 너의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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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기쁨이야. 나는 너의. 만약 내가 외로울 때면 누가 나를 위로해 주지? 하는 원래의 뜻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누구의 죄를 대속해서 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한 줄 아니? 너희들 당신이 이렇게 하면 안 된대요. 반말이라고. 그래서 계속 기도하던 중 주여 아멘 열어버려요.
아, 예수님은 우리의 좋은 친구 되십니다. 예수님보다 더 좋은 친구는 없습니다. 아, 예수님과 가까이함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 힘을 얻으시고 위로받으시고 어, 용기를 얻으셔서 모든 막혔던 담들이 허물어지고 행복해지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 시간.